오늘은 두류네거리 근처에 있는 스키동에 왔습니다. 점심 특선이 있어서 미니 우동 세트랑 그다음 사 번 생등심까츠 세트 요렇게 시켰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점심 특선 만원짜리가 있네요. 점심 특선 만원. 이건 뭐야? 생강이야? 락교? 락교바리? 락교바리. 돈가스. 사 번 메뉴 돈가스. 항상 국물부터죠?
아, 그래?
아니.
난 그거 그렇게 먹어.
이거, 아유, 짭조름한. 잘 먹어.
자기 먹는
먹고 싶은 거 있으면 가져가 먹어. 드세요? 드시고 싶은 거.
음,
응? 뭐 어때야?
음,
맛이 어떤가요? 마음에 드시나요? 되게 깔끔하고 좋다. 이게 만 원밖에 안 한다고?
음, 저렴하게 하자.
응.
저렴하게
응? 와사비 세지? 새우. 음. 음.
저렴하게 괜찮네.
음.
아까 내가 갈락했던 데는 만 삼천 원인가?
만 삼천 원?
응.
음. 맛있다. 돈가스도 한 입 먹어볼까? 음.
마요 찍어 먹는. 우리 그때 서울 가서 잘못 찍었잖아.
음.
이상한 거 찍었다. <laughs> 소금으로 찍는.
돈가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돈가스. 원래 소금 찍어 먹는 건데, 이거. 음. 살이 엄청 두툼해. 음. 살이 되게 두툼하다. 술?
이렇게 만 원, 이만 원.
어, 싸네.
싸다, 진짜.
우리 동네 삼만 원이잖아. 근데 회, 뭐 안주, 안주가 뭐 있는데?
옷도 결정.
안주를 사시미? 사시미 네 봉이 뭐야? 네 개 주는 거야? 산봉우리 하나, 둘, 셋, 넷 이거 얘기하는 건가? 이 집 근처에 이런 거 있으면 와서 한 잔 딱 먹고 가겠다, 그지?
좋다. 어.
유부초밥 먹어보겠습니다. 유부초밥.
얘네들 빨리 문 닫잖아. 열 시, 뭐 아홉 시 되면 문 닫아.
그겠지?
음.
이런 거 초밥 이렇게 해갖고 포장해가도 되겠네.
애들?
응. 애들 초밥 좋아한다.
자기가 올 때 싸와.
좋네. 좋다. 맞지?
음.
너무 안 괜찮나? 아, 애들하고 오기 딱 좋네. 맞지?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. <laughs> 네 명이서.
음, 싸다.
응.
아니면
근데 평일만 가능하지.
아이들 한번 잡고 와야 되겠다.
응.
새우.
괜찮다. 괜찮네. 포장 좀 할까요? 응?
아, 이게, 이게 만 원인데.
너무 괜찮지? 잘했지?
만 원 치고 이거 너무 퀄리티가 좋은데?
음.
이거 이렇게 팔아서 남는 거 있나?
아, 규동, 소고기국밥 이렇게 우동. 우리가 먹은 거 이거고.
음. 아유, 전체적으로 다 맛있네요.
나 우리 연두씨 근처 이런 거 있으면 딱 좋겠다.
응, 싸고.
음. 이거 딱 먹으면 되잖아. 딱 만 원인데.
음.
음, 안 먹었어요.
음, 깔끔하네. 음. 뭐? 나 이게 좋아.
편집이. 어.
만 원이라는 게 언제부턴가 이렇게 싼 가격이었냐? 돈가스, 돈가스 막립?
애들 이제 혼자 딱딱 주면 안 먹겠다. 안 싸우고 기다리고 있겠다. 먹었어 이거.
응. 음.
뭔가 살짝 아쉽다, 그지? <laughs>
이렇게 먹어야 되죠.
약간 아쉽게.
음. 너무 맨날 졸려. 야쿠르트도 비싼데 요즘에. 이렇게 막 줘서 뭐 남나. 상큼하네.
나 이런 소스가 근데.
열두 시네. 아우셔.
험하지. 레몬즙이랑.
아우, 잘 먹었다. 아, 만 원의 가성비 치고는 최근 먹어본 스시치고는 너무 만족스럽네요. 점심 살짝 그렇게 부족하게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수성구에서 먹었던 그 스시랑 너무 비싸. 가격이 둘이 먹는 게 오만 원인데 <laughs> 한 끼에 이만 오천 원을, 그건 좀 오바고 딱 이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. 잘 먹었습니다. 야쿠르트 드세요, 한 잔.
배불러. 배가
라면 하나 시켜 드세요. <laughs> 해물라면 만 원. 어? 뒤에 해물라면 만 원이야. 아무튼 오늘 점심 잘, 음, 저렴하게 잘 먹고 갑니다.